오늘은 뉴몰든 Fountain Roundabout 나와 있습니다. 오늘 좀 비가 내리고 있는데 뉴몰든 High Street를 걸으면서 뉴몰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뉴몰든 roundabout 앞에는 이렇게 이제 Watchman이라고 해서 한 빌딩이 보이는데, 이 빌딩은 지금은 이제 펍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과거에는 여기가 이제 경찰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도 Watchman이죠. 그래서 뭘 지킨다는 그런 의미고, 바로 옆에 보면은 이제 Memorial Garden이 있죠. 그래서 경찰이었던 분이 이제 1858년에 태어나서 그 1881년 9월 23일 날 23살의 나이로 이제 근무하다가 이제 돌아가셨다는, 그래서 그것을 기리는 이제 조그마한 가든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뉴몰든 High Street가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뉴몰든은 뭐 특별하게 유명한 것은 없는데, 뉴몰든에 커리스라고 이제 전자제품 판매하는 이제 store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런던에서는 가장 큰 전자제품 판매 매장이라고 합니다. High Street에는 이제 코리아타운답게 한국 레스토랑, 뭐 커피숍, 그 다음에 뭐 각종 업체들이 양쪽으로 쭉 늘어서 있습니다. 뉴몰든에 왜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살게 됐는지에 대해서는 영국 사람들도 상당히 궁금해하고 영국 newspaper에서도 몇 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가장 큰 정설은 이제 1970년대 때 이제 당시 한국 대사가 윔블던에 이제 거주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한국에서 이제 나온 주재원들이 그 한국 대사를 따라서 윔블던에 이제 거주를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윔블던이 이제 주거 비용이 상승을 하게 되니까 조금 더 외곽인 뉴몰든으로 이제 한국 사람들이 이주했다고 하는 것이 이제 정설입니다. 정확히 몇 명이나 이제 뉴몰든에 한국 사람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한 통계는 아무도 모르겠죠. 그러나 이제 가장 근접한 추정치는 2만여 명의 한국 사람들이 뉴몰든 주변에 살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약 한 600명 정도는 북한에서 온 이주민들이 한 600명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 영국의 날씨답게 바람이 불어서 우산이 좀 뒤집히는 그러한 이제 사고가 잠깐 있었습니다. 뉴몰든이 잘 모르시는 분도 많겠지만은 방송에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즐겨보는 BBC에서 하는 이제 리틀 브리튼이라고 하는 이제 코미디 프로가 있는데, 그 코미디 프로에도 이제 뉴몰든이 나온 적이 있고, 최근에는 이제 킬링 이브라고 하는 이제 스릴러물인데, 그 스릴러물의 제작진들이 얘기하는 거에 따르면 킬링 이브를 촬영을 할 때 굉장히 그 로케이션, 촬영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네덜란드 암스테르담도 갔었고 런던 뭐 이렇게 갔었는데, 아주 유명한 데가 아닌, 그러면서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또 같은 장소를 다른 시각에서 새롭게 조명할 수 있는 그러한 위치 선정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근데 런던에 뭐 여러 곳에서 촬영을 했겠지만 뉴몰든에 온 거는 역시 그 킬링 이브의 산드라 오라고 해서 한국 이름으로는 오미주죠. 그분이 이제 한국계 미국인인데 아마 그분 때문에 뉴몰든도 촬영지 하나로 이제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이제 High Street가 뉴몰든 스테이션으로 지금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뉴몰든 역은 제가 지난번 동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1846년에 이제 워털루역에서 기차가 들어오게 됩니다. 네, 몰든의 어원은 언덕 위의 교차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 뉴몰든 스테이션으로 이제 기차가 들어오고 사람들이 몰리면서 몰든이 이제 올드 몰든과 뉴 몰든으로 1870년에 나뉘게 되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뉴몰든의 High Stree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뉴몰든 High Street에 있는 1차, 2차 세계대전의 당시 전사자들을 기리는 그런 기념비 쪽으로 지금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도시에 가나 이러한 기념비들이 있죠. 그래서 당시 그 전사자들, 군인들을 기리는 그러한 이제 기념비들이 어느 마을에 가나 있습니다. 지금 거의 이제 뉴몰든 역에 다다르고 있는데, 뉴몰든 역 옆으로는 이제 한국의 LG 트윈타워 같이 커다란 빌딩 두 개가 이렇게 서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빌딩이 이제 에이펙 타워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빌딩의 이제 맞은편 쪽으로 또 큰 빌딩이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보이시는데 이것이 이제 CI 타워라고 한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지금 보이죠? CI 타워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뉴몰든 역을 나오면 바로 이제 이렇게 지금 옆에서 gardening을 해서 굉장히 소리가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가 뉴몰든 내려왔을 때 이 에이펙스 타워하고 CI 타워가 양옆으로 있는 걸 보고 조금 생뚱맞다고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이 뉴몰든이 무슨 저렇게 사무 공간이 많이 필요한 그러한 장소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지금도 그래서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많은 부분이 빈 사무실이 꽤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뉴몰든 역에 거의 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차가 지나가는 그러한 이제 다리가 있고 그 밑으로는 이제 지하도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비가 많이 오게 되면은 침수가 이제 종종 되는 지역이죠. 여기가 이제 뉴몰든 스테이션입니다. 그래서 아마 워털루까지 한 30분 안에 갈 수 있는 거리라고 생각을 하고, 이 뉴몰든 역을 바로 나오면 양옆으로 뭐 하이킹이라든지 자전거 타는 거라든지 이런 거를 즐길 수 있는 그러한 그 길이 지금 방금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지금 이제 쿰힐 쪽으로 올라가는 건데, 쿰 쪽은 이제 뉴몰든에서 쉽게 말하면 좀 부유한 집들이 모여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근데 초기에 이제 역에 사람들이 몰리면서 1800년도, 그러니까 19세기죠. 이때 이제 역 주변에 사람들의 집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게 이제 그 당시 여왕이 이제 빅토리아 여왕이죠. 그래서 빅토리아 여왕 때 빅토리아 스타일의 하우스들을 짓게 됩니다. Victorian house라는 거는 이제 terraced house라고 합니다. 그래서 집들이 쭉 이어져 있죠. 그래서 아주 화려하진 않지만 당시에는 아주 대중적으로 많이 짓던 집들이고, 집은 이제 보통은 이제 벽돌로 집을 짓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집들을 있는 곳을 이제 도로명을 grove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영국의 도로명은 뭐 street라고도 할 수 있고 road도 있고요. 또 avenue도 있고 뭐 여러 그 road 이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grove도 road 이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 주변에 이제 길 중에 grove들이 꽤 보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지었던 Victorian 스타일의 이제 grove road에 이제 terraced house가 이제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Chestnut Grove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그 당시 초기에 이제 Chestnut Grove 인근 지역에 처음에 이제 주거지가 형성된 그러한 것들이고, 지금 저쪽에 오른쪽 양옆으로 보이시는 저런 하우스들을 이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예, 오늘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해서 촬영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Chestnut Grove 옆에로 왔습니다. 옆에는 역시 이제 grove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아카시아 grove입니다. 그래서 grove라는 의미 자체가 원래는 나무가 이제 자라던 장소를 grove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제 나무들, 아까는 이제 밤나무, 여기는 이제 아카시아 나무가 있던 곳을 이제 베고 아마 주거지역으로 개발을 했을 겁니다. 이러한 grove 스타일, Victorian 스타일의 그런 terraced house는 뉴몰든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당시 그 1800년 후반부 19세기 때 이제 기차들이 확장을 하면서 기차역 주변에 이제 많이 이러한 grove식 주거 형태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오늘은 뉴몰든을 돌아보면서 뉴몰든의 간단한 그 소개를 드렸습니다.